자, 고려시대가 결국은 십 세기부터 쭉 흘러갈 텐데, 자, 그러면 고려의 흐름, 고려는 구백십팔 년에 건국을 하고 구백삼십육 년에 통일을 합니다. 통일을 하고 고려시대가 쭉 이어갈 거예요. 자, 조선이 언제 만들어져요? 조선이 천삼백구십이 년에 만들어집니다. 이 정도는 솔직히 심하기 때문에 기본이에요. 약, 그러면 연도로 따지면 사백팔십 년 정도가 고려, 약 고려는, 그러니까 사백팔십 년이면 거의 오백 년이잖아요. 십 세기부터 구백 년, 약 십 세기부터 십일 세기, 십이 세기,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말까지 고려가 이어간다는 거죠. 그죠? 자, 물론 이거를 크게, 이거는 뭐 기본으로 두 개로 나눕니다. 신라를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고려는 고려 전기, 고려 후기, 이 기본이에요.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로 이렇게 크게 나눕니다. 물론 기준이 있죠. 그냥 나누는 게 아니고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 요 기준. 요 기준은 기억해야 돼요. 딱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를 나누는 천백칠십 년. 와, 이거 중요한 연도인데 뭐예요? 무신정변. 요 무신정변, 요 무신집권기, 이 무신정변이 딱 나뉘는 거. 여기를 기준으로 고려 전기, 고려 후기로 나눕니다. 나중에 조선 가면 조선 전기, 조선 후기 나누는 게 뭐예요? 어, 그렇죠. 양난이죠. 양난. 이 특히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고려를 원래는 심화가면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좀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험생이니까 자꾸 강의를 이만큼 줄여놓다 보니까 그런 건데, 기본적으로 요 고려를 또 다섯 개 시기로 나눠요. 십 세기 딱 이렇게 백 년 동안 고려 초기다. 고려 초기. 그리고 요 무신정변 전까지 고려 중기다. 그리고 이제 무신정변이 딱 터지면서 무신정변이 딱 백 년 가죠. 즉 천이백칠십 년까지, 천이백칠십 년까지 무신집권기다. 무신집권기. 무신정변이 끝나요. 천이백칠십 년 끝나고 나서 요때 원간섭기 갑니다. 원간섭기 약 팔십 년간 원간섭기, 원간섭기. 그리고 마지막 고려말, 고려 말기. 이렇게 원래는 좀 더 깊게 알면 다섯 개 정도 시기로 나눠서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이 뼈대는 알아야죠. 이 지배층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자, 고려의 지배층, 태조 왕건을 중심으로 지배층들은 누구였나요? 그렇죠. 호족이었죠. 호족. 이 호족이었어요. 호족들과 물론 육두품 딱 지배층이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는 백 년이 지나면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아주 큰 이 일부 가문들이 재벌이 되죠. 일부 가문들이 뭐가 됩니까? 문벌이라고 하죠. 문벌. 예전에 이제 귀족, 문벌 귀족, 이제 귀족이란 말을 좀 안 쓰고 일부 가문들이 재벌이 될 거예요. 왕보다 힘이 세집니다. 대표적인, 어, 대표적인 누구예요? 경원이 씨. 경원이 씨, 인천 이씨라고도 합니다. 예, 경원이 씨, 이자겸을 중심으로. 또 경주 김 씨, 손 들어보세요. 와, 일부 가문 재벌이 됩니다. 왕보다 힘이 세요. 김부식 중심으로. 파평윤 씨, 이천서 씨, 해주채 씨, 이런 애들이 일부 가문들이 완전 힘이 세면서 왕이 벌벌 떨어요. 얘네들이 이제 중앙에서 얘네들이 일부 가문들이 완전 재벌되고, 근데 이때부터 이제 나라가 흔들리죠. 흔들리고 무신들은 괴롭히고 무신들은 화가 나니까 이 죽여봐야 하면서 쫙 무신정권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지들끼리 또 무신들은 막 싸우죠. 막 싸웁니다. 그죠? 이의방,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지들끼리 막 무신집권끼리 막 싸워요. 막 싸웁니다. 이거 계속 싸워요. 계속 싸워요. 이 무신집권이 가는 거죠. 여기까지가 고려 전기다. 이 흐름을 알아야 돼요. 물론 이때 당시 또 대외관계. 이 대외관계는 어땠느냐. 바깥쪽의 대외관계. 지금 요 고려가 이제 고려 사회가 될 거예요. 자, 요 고려의 주변의 관계. 위에는 누가 있어요? 거란이 있습니다. 요쪽엔 여진족들이 있어요. 여진족들. 물론 지금은 다 중국으로 흡수됩니다. 중국으로 다 흡수돼요. 물론 이쪽에 일본이나 이쪽은 이제 송나라가 만들어질 텐데, 자, 이제 우리 위에 있는 거란하고 엄청나게 싸울 거예요. 태조 왕건 때부터 거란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싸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거란, 요나라라고 할 텐데 얘는 여진족한테 멸망당합니다. 여진족 애들이 드디어 또 나라를 건설해요. 얘네가 금나라는 나라를 건설하고 엄청나게 세져요. 이때 우리 문벌 애들은, 문벌 애들은 막 싹싹싹 빌어요. 막. 아, 결국은 이때 금나라 너희들 섬길게요, 섬길게요. 근데 여진보다 더 세진 애들이 등장합니다. 여진 애들이 누구죠? 몽골. 요 몽골 애들이 나타나죠. 몽골은 세계를 다 먹을 거예요. 중국을 다 먹을 거예요. 중국 다 먹어서 원나라를 만들 텐데, 이때 우리 무신정권 때, 최씨 무신정권 때 이때 막 싸웁니다. 우리도 몽골하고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그러다가 결국은 무신정권이 끝나면서 우리는 원의 어때요? 간접지배, 원간섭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간섭기 되는 거예요. 백 년 전에 일본의 지배를 받았지만 약 팔백 년 전에는 요 몽골 얘네들의 간섭을 받았죠. 간접지배라고 하는 간섭지배를 받습니다. 이때 당시 지배층은 누구예요?
어, 지배층. 이 원, 일본, 일대 일본 지배를 받을 때는 친일파 놈들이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이때는 원한테 아부 떠는 놈들. 친원파라 그래요. 친원파. 친일파 말고 친원파. 누구예요? 권문세족이라 그래요. 권문세족. 얘네들이 지배층이 됩니다. 자, 이제 고려 말에 가서 원나라는 약해질 거고요. 얘가 약해지고 중국에서 몽골을 몰아내자. 중국 애들도 싫은 거야. 얘네 지배를 받는 게 싫어 싫어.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고 나라를 만들 거예요. 명나라라고. 자, 이때 또 일본에서는 왜구 애들이 또 우리를 막 또 쳐들어와요. 홍건적이 또 우리도 막 쳐들어와요. 이때가 혼란이야. 고려 말기니까요. 이때 지방에서 올라온 신진사대부, 새롭게 공부 열심히 하는 이 사대부들과 그리고 얘네를 격파한 신흥 무인 세력, 얘네를 격파한 무인들, 다시 새롭게 흥한 무인 세력, 대표적인 최영, 이성계, 얘네들이 떠오르는 거죠. 특히 여기서 이제 이성계와 이 신진사대부의 정도전이 힘을 합해서 권문세족 작살내고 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되는 거죠. 심화 정도 들어가면 이 정도의 흐름은 머릿속에 다 정리가 돼야 돼요. 자, 일단 먼저 제가 뼈대를 잡아드렸고, 이걸 여러분이 먼저 쫙 알고 있어야 이 뼈대가 흔들리지 않아야 나머지 내용, 이제 십 세기를 보는구나. 요때 아, 고려가 어떻게 통일됐지?